할머니 일로 와. 그 저쪽 사람 찍잖아.
자, 턱 두 개다.
턱 두 개.
웃긴다, 사진 기자.
아, 이런 어설픈 한기자들 전부.
빨리.
생일
생신 축하합니다.
시작.
생신 축하합니다. 생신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할머니 생신 축하합니다.
가서 아니야, 가나 또 아버지 다 바꿨노.
죄송합니다, 먹을 거랬나?
아니, 이거 돌아가면서 다 부르라. 오늘 이걸로 말라고.
아니 초이 나이 맞춰가지고 뛰라.
그러니까 아버지 말씀 한번 해줘.
이거 있잖아, 새거 있잖아. 야, 이걸로 안 되나?
이제
효리 생일한다, 효리 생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고객님 생일 축하합니다.
오. 박수.
직접 갈아 넣은 원두, 어디서도 볼 수 없는 우유 거품, 꽉 차오르는 부드러움까지.
이게 진짜 라떼지.
루카스 라떼. 브이서트는 수많은 것들을 스스로 알아볼 수 있어. 그래서 풍경은 더 멋지게.
어떻게 이거 먹어요?
물도 알아서 더 살려주고.
네. 아. <laughs> 뭐 하세요?
아이씨.
나도 잘 나온지 봐봐.
트럼프가 사람 쓰는 법을 두고 정신분석학자들은 사상적 신념이 있는 게 아니라 이익을 빼면 그 무엇에도 열정이 없다고 분석했고.
설명 해주거나 발동작 밑에 발동작 하는 거.
집에서
하나? 쫙 벌리고
집에서 하나? 강강술래.
다리 이렇게 해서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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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해줘봐라. 기본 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요가 매트 줄까?
아니, 요가 매트 안 돌아간다.
그때 결제한다고
편하면 계속 쳐라. 편하면 칠라.
연습하는 거죠.
왜?
지금 자세 맞는 거야. 지금 10번씩 하는 거야. 이렇게 숙이고 하는 해봐. 한번 동작 한번 갔다가 다시 올렸다가 다시 계속 계속 연습하는 거지.
수영하는 거 하면 안 되고
사진 찍고 다시 마.
그 수윤이 누나도 그냥 자세 교정차 그냥 부르더라.
아, 너무 웃기다.
어.
빨간 약 먹으면 잘 속을 전화.
지은이 태권도 하는 건데?
네.
뭐 한다고?
태권도.
태권도.
약을 안 먹이고
발레를 해, 발레를.
빨래는 지금 치아라니까.
발레를.
언니랑 같이.
절단 내세요, 장모님 빨리. 이 말아 이게 과일이 절단이다 진짜.
엄마 간 빼고.
어?
간 빼고 엄마.
과일 여기 있어.
비켜가지고. 예.
아,
비키세요, 과일님.
씨알 뭐지?
절단 하려기 힘드네.
블루베리를 해라. 거봉 아니야 거봉.
거봉이에요. 거봉이야.
옆것도 한번 해야지.
여기 끝까지 안 잘리는데. 여기 또 과일 조심해요.
엄마 생일 선물. 할머니 생일 선물.
선물 저
여기 있네.
뭐? 됐나? 이러면 되나? 됐지?
이게 좀 그냥 동영상으로 쳐.
어.
소리나.
카메라 보세요. 서지은 좀 이쁜 표정 짓고 서지은.
야, 니 못난 인사.
그래 빨리 찍지.
동영상 찍을 때 저 빨리 안 봐도 돼.
재기는 뭐 좀. 찍는다. 웃어라. 엄마도 좀 보고 좀.
비웃으라 좀.
예?
아우 가슴이야.
됐다.
지은이가 보고 보여지 말고. 그건 일처리에서 다 하고 해야지. 좀 하다 말고.
장모님 너무 세게 하는 거 아니다. 벌써 손가락이 진짜. 쪼가라 쪼가라.
아 힘들다.
뭘 할 건지 얘기를 해봐.
할머니 엄청 세가지고. 아니 그냥 막 할머니 마음대로 한다. 그냥 따라와야 된다 지금. 아가지고. 아이고.
왜 노래는 안 해 엄마?
모른다 지금 노래 없다 지금.
뭐 가르쳤는데 뭐, 이 오늘 가르쳤다고.
허리 힘을 주고 허리 아파요. 아니, 하지 마요. 잠깐만. 한 번만 힘들어볼게요.
소린아, 빨리 한번 해봐라 배운 거. 어머 보고 싶다 한 번만 해봐라. 어?
턴 해봐 턴. 턴.
앞으로 해봐. 배를 바닥에 딱 붙여봐. 오, 그리고 전에보다 낫다 진짜.
안 되나?
어?
안 되지.
너 이거 해봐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봤어야 이제 얼마 못한다. 발레.
아, 발 굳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발레 안 돼.
빨래.
니는 빨래 내라. 빨래.
말해도 뭐한다.
설정도 안 내려가.
어?
야, 효린아, 너 우리 이거 하자.
그거 보통 연습해가지고 하루 한 30분씩 두 달만 해봐라.
야, 우리 손잡자.
야, 바지 저거 고무줄 니가 그거 이렇게
어.
너
가지고.
나 손 떼고
아니 엄마 저게 어, 원래 밖에 있길래 내 안에다 그냥 고무줄 넣었지.
원래 바로 전 있나? 그리고 잘했다. 그거 좋다.
저기 바지가 길어가지고.
그리고 또 펄렁펄렁하고 그지? 고무줄 넣으니까 딱 좋네.
휴대폰 하지 말라고.
그거 저거 효린이 거냐? 야. 야.
이거 이래 똑같이 해야 된다.
이게 하나가 잘못
이거 우리 엄마가 잘하는데 이렇게.
봐요? 아니 이상하다. 이게 안 들어.
야, 둘이 빨리 만나야지. 손 잡아야지. 아니,
지민아 아니 다 까먹었나 이거?
가야지.
다리 약간 구부려 손 잡고.
가야지.
기름이 다 까먹었나?
뒤로 다리 펴, 다리 펴, 다리 펴.
먹고 다
어 한다. 밑에 소리 난다.
아, 이거 아까면 먹어라.
그냥 이렇게 하면 된대.
그 소리 났어요?
참어.
손 떼고 해봐.
집에까지 걸어가서 거기서 하고 가자.
천천히, 천천히.
나 손 떼고 했어 우리.
천천히, 천천히. 손 놓치면 손 꽉 잡아.
우리 그럼 우리 셋이 해볼래?
천천히, 천천히. 다리 구부리지 말고.
일로 와, 우리
제발.
다리 펴야지.
다리 펴야지.
서로 어때? 눈팔이 짧으니까 우리 셋이 해보자 이렇게.
아빠가 왜 줄래?
아까워서 먹어.
아빠 팔 길잖아. 아빠가 왜 줄래? 근데 너 왜?
엄마 우리 셋이 했어.
아빠 다리가 그만큼 길잖아. 잡아놔지겠나?